여러분, 늑대예요, 양이에요? 근데 늑대는 굉장히 외로워요. 왜냐하면 늑대는 목자가 없거든요. 보호받지 못한다는 거, 불안감에 시달립니다. 그리고 인생의 방향이 없습니다. 그죠? 또 삯꾼은 어때요, 여러분? 여러분, 삯꾼 따르면 큰일 납니다. 왜냐하면 그러니까 예수님 아닌 사람들은 다 삯꾼이에요. 사실은 사기꾼. 그래서 돈만 뜯어갑니다. 저는 그래서 심하게 말할 때도 있어요. 심하게 심리학은 사기다. 왜냐하면 여러분을 위해 목숨을 내놓진 않거든요. 아무도. 근데 예수님은 여러분을 위해 목숨을 내놓죠. 그리고 방향 제시도 하시고 이름도 다 알고 아껴주고 사랑해주고, 그죠? 아무튼 그 두 차이를 알면 좋겠는데.